네.
<laughs>
<laughs>
예. 일단 뺏어왔습니다. 강현묵 안 나갔습니다.
자, 나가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보내는 패스 나갔습니다. 어, 저희 어, 카메라 감독들도 좀 바빠졌고요. 예, 덮개 씌우느라고.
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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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지금 경기장이 전체적으로 바빠졌어요.
아, 아 그런데 지금 네, 김진혁 선수가
아, 네, 지금 아까 강현묵 선수가 킥, 킥을 했을 때, 어, 네, 지금 중요한 부위에 맞은 것 같습니다.
네. 아, 지금 뭐 비도 갑작스럽게 내리고 있고 경기장의 분위기 전체가 좀 어수선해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강현묵 선수가 크로스 시에, 어우, 네, 그, 자, 굉장히 아팠을 텐데 공이 본인한테 왔기 때문에 그걸 참으면서도 공을 처리하고 저렇게 누웠습니다.
아우, 예, 무방비로 맞았네요. 예.
자, 저 고통은 뭐 남자들만 알 수 있는 고통이죠.
선수 생활하면서 겪어보셨어요?
저 몇 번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정말 뭐 힘들죠.
어때요?
힘든 고통이죠. 뭐 한 번도 없으시죠?
아, 있으면 안 되죠.
아니 뭐 이렇게 뭐 동네에서 축구 하시다가도 뭐 저런 경우가 가끔 생기지 않습니까?
<laughs> 네, 다행스럽게 전 없었습니다.
아, 정말 다행이네요.
예.
네.
근데 사실 저렇게 갑작스럽게 공이 강하게 와서 부딪힌다든지 하면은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잖아요.
네. 그냥 누워 있어야 돼요.
예.
네.
그 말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저렇게, 네, 저렇게 또 지금 cooling break time이죠.
예.
네. 또 때마침 네.
예.
지금도 아마 선수들이 확연하게 비가 오는 걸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예. 아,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예.
네, 네.
지금 또 주장 완장을 달고 있는 김진혁 선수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저, 저 입모양에서 많은 감정들이 느껴지네요.
그렇죠. 네, 와시라고 했는데, 자, 저 와시의 의미가 많은 걸 담고 있죠.
<laughs>
네.